아, 바로 박아버린다, 그죠잉? 템이 진짜 야무지다, 그죠잉? 여기도 머리 깨졌다, 그죠잉? 바로 구받자 짚고 주권 받고 칼리스타 바루스 기다린다, 그죠잉? 이런 친구들 원서 쓸 때 1지망 케일, 2지망 케일, 3지망 케일, 케일 아니면 안 한다, 그죠잉? 구인수 케일, 케일, 케일. 여기는 아니겠다, 아트 장군. 케일, 케일, 케일. 한 명 빼고 7명 케일 찾으러 간다, 그죠잉? 와, 이 사람 이 시대에 유일하게 남은 저기 지성체다, 그죠잉? 원숭이 마냥 저기 주권 구인수 이렇게 받고 주권 구인수 받고 케일 50원 모아서 케일 찾으러 가는데 이 시대에 유일하게 약간 주는 대로 가는 사람이다, 그죠잉? 이게 약간 주는 대로 하는 게 맞는 건데, 그죠잉? 이거 재생술사 혹은 <laughs> 빛의 인도자 박는 순간 일성 케일한테 그냥 다 머리 뜯긴다, 그죠잉? 이 양반 바로 침팬지 탈출. 이 양반은 뭐 침팬지 탈출했습니다. 3-2의 아펠 이성에 30원? 이건 뭐 모트도가 들어왔다, 그죠? 이제 저렇게 순방하면 사람들이 딱 물어봅니다. 어떻게 아펠로 순방했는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는 대로 했다고 할 것 같은데 저건 참 가는 대로 줬다, 그죠? 이렇게 안 하면 다음 턴에 게임 끝날 것 같다, 그죠? 와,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삶의 단련도
이 돈으로 어림도 없는 거 다 아는데 그래도 돌리게 된다, 그죠? 와, 버텼다. 오우.
집중, 집중! <laughs> 근데 자꾸 웃음이 나네요.
홀리.
덧발 없으면 이거 그냥 그대로 가겠다, 그죠? 오우, 야, 트럭, 오이고 아프겠다, 친구야, 그죠? 아! 아, 보내었는데. 레오리 나오면 육구바 사기사 이철갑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약간 인간의 시대는 끝났다, 그죠? <gasps> 레오리 나왔다, 그죠? 나르는 직원 지금 각이 좀 위험하다, 그죠? 요 사이 비었다, 그죠? 아! 정확했다, 그죠? 와. 아니, 쓰레기가 이거 200점 떨고 갔는데? 케일이란 뭐냐? 약간 케일이 좋아하는 또 맛있는 것들 좀 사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었다. 사람답게 딱 긴물 잡아주잖아요, 그죠? 케일은 약간 구받자 혹은 이제 초코병이 또 괜찮거든요. AD템 많이 받아야 돼가지고. 이건 못 참겠다, 그죠? 아, 쥐됐는데 이거? 바루스하고 업 안 쳤으면 아트록스 이성이었겠다, 그죠? 초코병 없는 찐타는 메가 약이다, 그죠? 찍! 와, 완전히 그냥 구받자였다, 그죠? 진짜 쥐됐다, 이거. 신드라 이성에 레오나 이성에 아트 이성이었는데. 에씨! 에씨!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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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그죠?
아, 좆됐다, 그죠? 이거, 아, 게임 망했네. 아, 근데 여기서 오용족 타면 복구는 될지도. 아, 애쉬 왜 안 주냐고. 애쉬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아.
망했어, 이거 어차피.
누구도 내 죽음을 피할 수 없지.
약간 아무리 돈이 많이 떠도 이게 갱생이 안 된다, 그죠? 삼용족에 40원이 더 이득이다, 그죠? 그러니까 나는 갱생 불가능한 쓰레기가 아닌가. 오, 와, 알이 실하다, 그죠? 좀 버티려면 갑옷 갈리오 먹고 거결 갈리오로 뺀 다음에 여기서 찬란한 구인수 먹는 게 맞겠다, 그죠? 이번 라운드 이긴 것 같다, 그죠? 어우, 어림도 없네. 다행이다. 아! 덜 잡았어야 되는데, 그죠? 이게 한 100원 뜨면 1등 할 것 같다, 그죠? 이거지. 아, 잠깐! 용발했는데? 아, 용발이 아니고 저기 가고일 했는데? <gasps> 대출 야무지게 땡겼다, 그죠? 오! 이게 오용족이다, 그죠? 아, 근데 이거 딜러가 없어가지고 이런 애들한테 질 것 같다, 그죠?
진짜 애쉬 자연빵으로 떴다? 1등 그냥 확정이었는데, 그죠? Fireball 잘 먹었다, 그죠? 이 fireball에 루시안 타 죽었다, 그죠? 뭐야, 이거? 이게 빅딜의 가오인가? 아니, 1, 2등이 다 용발이 괜찮은 스쿼드네? 다 요번 판 용발 괜찮았네. 약간 빅딜의 가오 같은 느낌이다, 그죠? 안 바꿨으면.
함께 이겨낼 수 있어.
나도 끼워줄래?
Reroll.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삶이 단련되는 법.
아, 극악무도가 맞아, 이거? 그건 아닌데. 아, 어떡하지, 이거? 아, 페어 미쳤는데? 확실히 좀 꼬라박다 보니까 손이 빨라졌다, 그죠? 확실히 많이 꼬라박을수록 손은 좀 빨라진다, 그죠? 미친 용발 판단, 와! 아! 그거 샀어야 되는데.
집중.
아, 제발! 아! 반반이었다, 그죠? 하지만 우리 게일! 용일! 제가 봤을 때 그 절망편밖에 안 올라갈 것 같다, 그죠? 유튜브에. 아, 좆됐다. 주는 대로 방어용 아이템이 많으니까 방템에 맞춰서 헤카림 페어까지 쓰레쉬 페어랑 <laughs> 쇼생크 탈출인지 혹성 탈출인지 모르겠지만 약간 지성을 다시 갖고 침팬지에서 약간 사람이 되는 <laughs> 이걸로 K를 가자고? 용발에 까갑인데? 아니 이게 헤카림이나 쓰레쉬가 페어가 언제 풀리느냐가 좀 중요한데 우리 황랜드 나왔는데 저희 침팬지로 전직할 수 있는 길과 사람이 될 수 있는 이 라이온 충격기의 길. 침팬지냐 사람이냐. 전 사람의 길을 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엔. 아니면 수은을 그대로 쓰고 모렐로 로미콘. 브랜드는 어제 블루모렐밖에 딜이 없어요. 벌써 두렵다. 그 케일에 내 약간 모든 아이템을 쏟아부은 그 헤카림이 갈리는 그런 생각에 이렇게 일부러 케일 쪽으로 붙었어요. 드레이븐이랑. 브랜드가 빨리 죽더라도 묻히고 가는 게 낫지 않나. 다행히 유년기 시절 침팬지 잡았다. 와, 와, 한 마리 사냥 성공. 와, 사람 지금 연승 중. 와, 이런 판이 있어? 오직 사람만이 살아남은 이런 판. 약간 되게 좋은 판이죠. 다 그거 됐어요. 오직 사람만이 살아남았습니다. 이번 판에. 왠지 모르겠는데 가 아니라 왠지 알 것 같아요. 사실 왜 사람만 살아남았냐. 왜 사람만 살아남았냐. 제가 하도 점수가 떨어져가지고 <laughs> 침팬지 짓을 하는 사람들이 하도 점수가 높아서 약간 사람만 살아남은 게 아닌가. 아! 약간 기쁘다.
침팬지는 우스워 웃기게도 생겼어. 걷는 것도 웃기네. 못생긴 침팬지. 웃기끼끼 웃기끼 소리내며 뛰노는 침팬지는 나무를 너무나도 잘 탄다.